왜 그래 표정이 즐거운데?
명주정원에서 커피 한잔 했으니까 겁나 맛있는 쟁반짜장 집이 있거든. 가자! 오늘 찾은 곳은 맛도 맛이지만 양은 거의 미쳤다고 봐도 될 만한 곳입니다. 주문한 거 다 못 먹고 나왔거든요. 문경 함지박 반점인데요. 영세 유튜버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큰 힘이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. 피규어들이 눈에 들어왔는데 만화 원피스를 사장님이 좋아하시나 보더라고요. 평일 저녁이라 그런지 조용했습니다. 재미있는 사실은 사장님이 촬영한다니까 구독, 좋아요 눌러준다고 하셨거든요. 알고 보니 구독자셨습니다. 사장님, 지금 올리는 이 영상은 봐주시는 거죠? 검색을 해서 쟁반짜장이 대박인 것 같아서 왔거든요. 근데 짬뽕이 주력이라네. 미리 주문을 했기 때문에 쟁반짜장 먹고 다음에 기회 되면 짬뽕 먹겠습니다. 어디나 그렇듯 단무지 영상 올리는 건 분량 채우기 위한 것이고요. 탕수육 그리고 쟁반짜장 거의 동시에 나왔습니다. 찹쌀 탕수육이더라고요. 탕수육의 양은 적당했는데요. 쟁반짜장 나오는 순간 와, 이건 식신이 들지 않고는 다 먹지 못할 것 같은 작살나는 양이었습니다. 찹쌀 탕수육은 누구나 그렇듯 저 또한 좋아하는데요. 소스에 찍어서 드실 때 그 느낌 알고 계시지요? 쟁반짜장은 보여드리는 순간에도 와, 이거 다 먹을 수 있어? 걱정이었습니다. 이게 양이 작살납니다. 이게 제 얼굴이에요. 하나, 둘, 셋. 양이 많다고 미리 얘기를 했거든요. 양이 너무 많아서 일단 옆으로 돌릴게요. 그러면 잘 나올라나. 탕수육이 저쪽으로 가자. 어후. 실로 엄청난 양입니다. 탕수육 안 보이네 또. 아, 됐지? 먹을 수 있지. 탕수육을 제가 하나 찍었는데 찹쌀 탕수육. 아, 쫀득쫀득. 탕수육 소스가 꽤나 달달하거든요. 근데 이 쫀득쫀득함하고 달달함이 너무 잘 어울립니다. 쟁반짜장 비빔입니다.
짜장면 아닌데.
와, 엄청난 양입니다. 두 명이서 먹기에 제가 올 때 미리 전화를 드리니까 굉장히 많다는 이야기를 했었거든요. 근데 두 명이서 먹기에는 비벼가면서 먹어야겠는데, 어른 세 분이서 드시고 모자라면 밥 한 개, 두 개, 아니면 이렇게 탕수육 드시는 게 딱 맞을 것 같습니다. 엄청난 양입니다. 자, 가위질 해주세요.
안에 들어가 있는 내용물도 좀 볼게요. 일단 뭐 오징어 같은 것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여기 이제 미역이지?
목이버섯.
아, 목이버섯 이런 것도 <laughs> 들어가 있고, 양파 넉넉하게 들어가 있고, 한 번에 비벼서 먹기가 쉬운 게 아닌 것 같아요. 덜어 먹겠습니다. 수타면은 아닌데 수타면 같은 굵기의 면발입니다. 수타면이 아닐 텐데 수타면이라는 얘기 없었지. 그리고 요 탕수육들이 큼직큼직하게 나옵니다. 좀 더 먹고 얘기할게요. 주문 전부터 양이 많다고 하셨는데 작살나네. 구독하고 보는 거지? 쟁반짜장이 좀 짠 경우들이 있는데 짜진 않고요. 살짝 매콤한 맛이 있어서 애기들 살짝 매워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매운맛이 어른들 입장에서는 전혀 매운 거 아닙니다. 이게 양만 많지 않으면 제 입이 지금 너무 즐겁단 말이에요. 그래서 짬뽕까지 바로 먹어보고 싶은데 아쉽지만 참도록 하겠습니다. 다 먹겠지. 탕수육은 어지간하면 남으면 싸가는 걸로. 조금 매워.
응.
우리 딸이 지금 먹고 있는데 제가 매콤 살짝 있다고 얘기했잖아요. 지금 매워서 물을 계속 마시고 있네요. 소스의 뻑뻑함은 딱 중간 정도. 청양고추 같은 거 살짝 넣으신 것 같아요. 이게 들어가 있는 그 짜장이 양념하고 뭐 오징어 이렇게 절대 작지가 않아요. 근데 면이 너무 많으니까 상대적으로 다른 게 좀 적어 보이는 느낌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. 처음에는 면이 너무 많으니까 비빌 때 와, 이게 다 비벼질까? 그런 걱정까지 했었거든요. 이 집이 차돌박이 짬뽕 유명하거든요. 짜장 안에 뭐 까만색이라서 찾지 못합니다만은, 잠깐, 잠깐 내려봐. 아, 여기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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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세요? 잘 안 보이시죠, 여러분? 요게 소고기, 차돌박이 소고기도 들어가 있네, 짜장면에. 오, 차돌박이 들어간 짜장면은 처음 봅니다. 설마 면 자체에 미리 넣어두신 건가? 살짝 매콤함이 있어서 확실히 덜 느끼하네요. 탕수육 맛있게 생겼죠? 배불러서 음식 남길까봐 지금 젓가락 함부로 못 가고 있습니다. 그래도 먹긴 먹어야 되니까 탕수육을 짜장에 찍어 먹어봐야지. 음식은 다양하게 느끼면서 맛으로 먹어야 됩니다. 찹쌀 탕수육이라서 바삭할 줄 알았거든요. 바삭함보다는 촉촉함이 맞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두툼하게 탕수육을 준비해 주셨습니다. 소스의 농도 봐봐. 소스는 꽤나 단편, 달달합니다. 오늘 하루만큼 많이 먹는다고 뭐라 안 그럴 테니까 최선을 다해서 먹어라. 양이 이렇게 많을 수가 있나. 이미 제가 먹은 것만 해도 요 접시에다가 지금 5접시인가 4접시째 먹고 있으니까 짜장면 한 그릇 먹었어. 짜장면 꽃배기가 한 3그릇 들어가 있는 것 같은 그런 양이에요. 지금 이것만 해도 짜장면 2그릇 나옵니다. 꽃배기 3그릇 넘겠네. 야, 근데 매콤한 게 있어가지고 덜 질린다.
응. 맛있는데.
네가 뭔들 맛없겠노? 그런 눈으로 보지 마라.
저도 궁금해요, 왜 그랬는지.
아, 먹는 게 거의 뭐 군대에 있을 때 얘기하던 사역. 내가 볼 때 이 집에 장사 안 되기 시작하면 양이 하도 많아서 사람들이 질려서 안 올 수도 있어. 양이 많아서. 쟁반짜장 이거 성인 3명 오면 그냥 하나만 시켜 드십시오. 탕수육까지 못 먹을 수 있습니다. 이걸 먹어서 만족도가 없다는 건 제가 볼 때 말도 안 돼. 탕수육은 포장해서 집에 가기로 했고요. 이거 이제 저는 더 이상 못 먹습니다.
나 먹을 수 있어.
그래? 그럼 우리 예은이가 조금만 더 먹자. 여기서 일단 마무리할게요.